자, 4번. Such as anger, 분노와 같은 그러한 감정은 자, promote, promote 세 가지 뜻 뭐로 잡아야 돼?
촉진.
촉진 촉구하다, 촉진 촉구하다, 승진 진급하다. 세 번째가 선전 홍보하다가 있어. 프로모션. <coughs> 여기선 당연히 촉진 촉구하다겠지. 봐봐. 분노와 같은 그런 감정은 자, 상식에 반하는 소재가 처음에 나온 거 느껴? 그래서 선생님 좋게 봤던 거야. 분노와 같은 그런 감정이 협력을, 협동을 촉구할 수도 있다라고 했어. 그럼 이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상식이야, 상식에 반해?
상식에 반.
상식에 반하지. 그러면서 그 이유를 얘기한 거야. 왜냐하면 그러한 어떤 분노와 같은 감정이 motivate, 동기를 부여하는데 행위자에게 inflict 조심해. Inflict를 보면 어디에서 나온 단어 같아? 어근적으로. Conflict, 갈등이지. 갈등은 CON이니까 둘이 부딪히는 거야. Inflict는 자, 두 단어야. 두 단어를 잡아야 돼. 자, inflict하고 afflict는 다 괴롭히다야. 응? Conflict는 둘이 부딪히는 거고 inflict나 afflict는 상대방에게 타격을 가하는 거야. 그러니까 괴롭히다야. 자, 그들은 그러한 어떤 분노의 감정은 행위자로 하여금 inflict, 뭐를 가하게끔 만들어? Selfish individual, 이기적인 개인에게 자, 희생이나 어떤 비용을 감수하게끔 강요하는 동기부여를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나 개인들에게 뭐를? 자, 봐봐. 자, 한정하고 있지. 이기적이지 않은 어떤 개인들에게 어떤 희생을 강요하고 희생을 가하는 것은 해롭다라고 했어. 누구에게? Establishment and maintenance cooperation이 보이지. 협력을 수립하거나 협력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유지하는 데서 해롭다라고 했어. 어? 자, 그러면 자, 그러한 행동이 자, whether이 나오는데 이때 whether는 양보의 부사절이 되겠지. 설령 그러한 행동이 의도적으로 exploitation, 이 단어도 조심해야 돼. 뭐야? 착취하고 악용하는 거야. 상대방을 악용하는 의도적인 행위를 구성하는 것이든 아니면 우연적으로 해를 끼치는 것이든 상관없이 만약에 이기적이지 않은 개인에게 희생을 강요하고 강요하는 것은 어떤 협력 관계를 수립하거나 협력 관계를 유지하는데 해롭다라고 얘기를 했어. 자, 그러면서 그를 반전시키지. 재미있는 것은 such behavior, 그러한 행동이 evoke가 뭐야? 우리 이거 여러 차례 했잖아. 잠깐만. 이 계열들 한번 또 우리가 정리해보자. 제일 만만한 놈이니까. Advocate가 뭐야?
옹호하다. 지지.
응? 앞에 나와서 소리를 떠지르는 거니까 명사 동사로 쓰이면서 대변하다, 주장하다, 옹호하다라는 뜻 된다라고 했지? 그러면서 이때 VOC가 소리를 내는 건데 이 계열에서 선생님 제일 먼저 이거 가르쳐 줬던 거 기억나?
Provoke. 이게 뭐였어? 야!
어, 깜짝.
이거였잖아. 이게 자극하다였잖아. 어? 자극하다였고 그러면서 evoke는 e가 바깥으로 끄집어내니까 얘가 뭐라고 했어? 감정을 불러일으키다라고 했지. 그러면 거꾸로 invoke는 뭐야? 응?
억제한.
호소하다. 응? 마음에 울림을 주는 거 호소하다라고 했고 그 다음에 revoke가 뭐라고 했어? 취소하다. 어? 취소하다. 어? 취소하다. 현준이가 뭐 100일날 뭐 해달라고 했다며. 어디에요? 집인데. 그러니까 취소한 거지. 말을 바꾼 거지. 말을 되돌린 거지. 항상 100이 나왔을 때 고등학교 때는 공간적으로 100을 생각하라고 했지. 되돌리는 거. 그 다음 이 계열에 누가 있어? Convoke가 뭘까? 컨벤션 센터라는 단어 들어보잖아. Convoke가 회의 따위를 소집해서 목소리를 함께 내는 거야. 이거 성균관 유생들이 맨날 그랬잖아. 동척하옵소서. 아니, 이거는 얘네들이 하면 안 되는구나. 이거는 신하들이 해야 되는구나. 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응? 그러니까 요 계열들은 이 이미지로 잡아놓고 나면 반복되었을 때 한 번씩 정리해 보란 말이야. 그럼 나중에 부담을 덜어. 자, 선생님이 얘기했지? 2학년 2학기 때는 3학년 때 부담을 덜 줄 아는 애들이 또 하나의 게임에서 이기는 거야. 당장 내신뿐만 아니라. 재미있는 것은 그러한 행동들은 evoke가 불러일으키는 거지. 자, 드디어 이 단어가 나왔어. Distinct. 응? 이때 distinct는 뚜렷하고 분명한 감정이야, 다른 감정이야? 다른이 낫지 않을까? 어? 자, 그러한 행동. 자, 그러한 행동. 예를 들어서 상대방을 의도적으로 착취하거나 상대방에게 의도치도 않게 어떤 해를 끼치는 그러한 것들은 자, 뚜렷하게 다른, 분명히 다른 어떤 감정을 유발시키는데 guilt. 죄책감이지. 죄책감이라는 게 elicit가 뭐야? 응?
유도.
유도하다, 이끌어내다야. 유도하다, 이끌어내다. 이 단어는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고 하냐면 elicit가 elect가 선출하다잖아. 끄집어내는 거냐. 뽑아내는 거지. Elicit가 이끌어내는 거야. 자, 죄책감들이 다양한 종류의 어떤 사건에 의해서 유발되어질 수 있다는 거야. 어? 그리고 유발되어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 가장 중심적으로 elicitor 유발하는 요인들은 바로 뭐야? 타인에게 어떤 해를 가하는 거야. 타인에게 해를 가할 때 뭐가 생겨나는 거야? 죄책감이 일어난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자, 의도적이든 의도적이지 않든 또는 자, Typically니까 prototype은 전형적으로 자, communal relationship. 이때 communal이 뭐야? 커뮤니티의 형용사꼴이야. 공동체 내부의 어떤 관계, 응? 공동체 내부의 어떤 관계에서 특징 지어지는데 뭐에 의해서 특징 지어져? Mutual concern이 뭐야? 자, 수능 한 10년 차까지만 해도 이 mutual이 굉장히 중요한 단어였어. 그러니까 빈칸 넣기 보기가 이런 거야. 정답이. 지금도 기억나. 두 번 정답으로 나왔었는데 중요한 시험에서 빈칸 넣기 보기 정답이 이거였어. 얘는 뭐겠어? Mutual respect. 상호 존중이야. 서로 서로야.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는 거지. 이런 것들이 빈칸 넣기 보기에 정답이 나올 정도로 mutual이란 단어는 수능 초창기 때는 굉장히 많이 나왔던 거야. 그럼 mutual concern이 뭔지 알겠지? 서로 서로에 대한 어떤 관심에 대한 어떤 기대에 의해서 특징 지어지는 공동체 관계에서 전형적으로 나타나는 의도적이든 의도적이지 않든 타인에게 해를 가할 때 바로 자, 아까 얘기했던 죄책감이 가장 유발되어져. 오케이? 자, 그래서 그 다음 defection이란 단어 만만치 않아. 자, defection이란 단어가 나오지. 회피나 회피하거나 그러는 건데 deliberate가 또 나왔어. Deliberate 무슨 뜻? 의도적으로. 의도적으로 어떤 회피하거나 조심성 없게 실수하는 것들이 죄책감 따위를 유발시킬 수 있어. 그치? 그것은 마치 뭐뭐처럼. 자, 처음에 gratitude 나왔네? Gratitude 선생님 뭐라고 얘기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응? 최초에 어떤 감사한 것이 초기에 처음에는 어떤 감사한 것들이 나중에는 뭐로 바뀌는 거야? 죄책감으로 유발되어질 수 있는 거야. 왜? 그 다음 나오지. Failure to. 우리 이거 했던 거 기억나? 응? 선생님 같이 성문 시리즈로 공부했던 사람들은 성문 기본 영어에서 얘를 선생님이 중2 중3 때 배웠을 거야. 응? 그때는 얘가 얘였어. Care to. 어? 근데 선생님이 나중에 얘를 추가시킨 거야. 자, 이거 기억나? Manage to. 일반적으로 동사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면 의도적이거나 미래지향적이어야 되는데 이거 그거 아니라고 했지. Manage to는 관리하고 아무 상관없어. 그럭저럭 간신히 뭐뭐 해내다라고 했어. Afford to는 뭐뭐할 여력 여유가 있다니까 이것도 미래지향적인 게 아니지. 특히 얘가 나오는 빈도가 높은데 뭐뭐할 여력 여유가 얘가 전부 다 뭐야? 시간과 돈에 관한 얘기야. 그리고 afford가 단독적으로 나오면 그때는 사형식이다. 누구누구의 뭐뭐를 제공하다야. Care to가 뭘까? 얘는 거의 안 나오더라고 요즘에.
Care to 좋아하다야. 좋아하다야. Never fail to가 뭐라고 했어? 명령문 강조할 때 쓰는 반드시 뭐뭐하다. 어떤 책을 봤는데 선생님하고 똑같은 고민을 하더라고. 그 책도. 뭐냐면 선생님이 이게 참 부담스러운 게 fail to가 두 가지로 해석돼, 실제로는. 하나가 실패하다야. 실패했다는 건 뭐야? 시도했는데 안 된 거야. 근데 두 번째가 아예 안 한 거야. Never야. 그러니까 문맥에서 시도했는데 실패한 건지 아예 하지도 않았는지 구별할 수밖에 없어. 나는 똑같이 고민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봐봐. 그래서 자, 처음에 감사하는 마음이 나중에 죄책감으로 변하는 것처럼 언제? Reciprocate. 자, reciprocate 얘가 뭐야? 보상하거나 보답하는 거야. 자, 보답하고 보상하는 것을 해내지 못했을 때 그것은 마치 응? 뭐한 것처럼 기피하고 회피한 defection처럼 여겨질 수 있을 때 처음에 감사한 마음에 그 사람에게 보답을 하려고 했는데 보답을 한 거야, 못한 거야? 못하면 뭐로 바뀌어? 그 감사한 마음이 죄책감으로 바뀐다는 거야.
죄책감.
어? 그런 굉장히 좀 그렇게 평이하게 쓰면서도 계속 꼬고 꼬고 또 꼬아. 그리고 지겹지 않냐?
네.
한 얘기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고 내가 제일 싫어하는 유의 글이야. 그리고 뭐 논리적이지도 않아. 어? 뒤틀기만 해. 자, 봐봐. 그러면서 봐. 죄책감이라는 것은 자, 사람들의 관심을 어디에 초점을 맞추게 해? 행동 그 자체에 초점을 맞춘다고 했어. 이렇게 행동이라고 할 때는 누구? 행위자가 아니지. 그리고 해를 끼친 해에 관심에 초점을 두게 돼 있어. 그 다음 유명한 문법 나온 거 보여? 자, 재영아,
네.
여기 나온 문법 두 가지가 뭐야?
거기가
That has been done to the other party.
That has been done. 음.
그리고 너희 2학년 선생님이 이걸 설명하는지 잘 보란 말이야.
안 할 것 같아요.
이거를 약간 뒤틀면 킬러야. 자, 이 추억 기억나? 자, 선생님이 두려워하는 빈칸 듣기 보기가 얘라고 했지. Do favor.
부탁을.
부탁은 들어주다고 호의는 베풀다인데 누구? 사형식 구조에서 favor, good은 이익이나 이득이야. Harm은 손해야. Damage는 피해야.
Benefit는 혜택이야. 이런 식으로 이 뒤에 이익과 손해만. 얼마 전에 너희들 배신영단에서 이거 나왔잖아. Justice. 이때는 give를 쓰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응? 자, 이익과 손해와 관련된 추상명사가 직접 목적의 위치에 오면 give를 쓸 수가 없어. 어? 여기 지금. 자, 그리고 이 간접 목적어가 지금 이 경우에는 지금 어디로 나갔어? 선생님이 other party가 뭐라고 했어? 상대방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 그러면 had, 여기 has been done을 왜 썼는지 알겠지? 직접 목적어가 누구야? Harm이었잖아. Harm이 앞으로 나갔지. 어? 선생님이 만약에 이걸 설명했는데 그럼 나 같은 악당은 내가 너희 학교 중간고사 시험 문제를 낼 수 있는 특권을 얻었어. 그러면 나는 얘를 뭐로 내?
Give.
Given으로 바꿔놓고 틀린 거 찾으세요. 이렇게 내는 거지.
악당이니까 저희한테만 알려주세요.
자, 봐봐. 자, 그러면 이제 교육청에 누군가 고발하겠지. 자, 봐봐. 자, 이의를 제기하겠지. 그러면 영어 재시험이야. 자, 봐봐.
Shit.
자,
아, shit.
아,
자. 선생님 여기 처음 왔을 땐 공항고는 수학 재시험 봤어.
수학을요?
시험을 재시험 봤어.
근데 강남은 또 많이 번다는데요?
어떤 학부모가 항의를 했는데 그게 아마 교육청까지 갔나 봐.
왜 항의를? 뭐로요?
그러니까 이게 보기가 틀렸는데 보기를 고쳐준 거를 얘가 못 들었어.
지 잘못이지, 그럼.
그러니까 유력 영종 일대 유력 집안의 자제였겠지. 최소한 만수채를 갖고 있다든지.
반.
뭐
마이씨 집안이었나 보다.
만수채 그 건물 주인인 거 알지? 그러니까 뭐 그 정도 그러면서 뒤집어져 가지고 아니 사실은 한 문제잖아. 그럼 그 문제만 뭐 그러거나 그래도 되는데 왜냐면 이게 그 한 문제로 교란을 받은 게 다른 문제 푸는데 영향을 줬다라고 하면 문제가 되거든.
전원 정답.
메모해놔야겠다. <laughs> 그렇게 이의 제기를 하는 거였구나.
그러면 이게 문제가 되거든. 문제가 되거든. 현준이가 한번 그런 문제 제기할 뻔했잖아. 영어에 대해서. 그리고 그 선생님은 사라졌잖아. 자 봐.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가해진이지. 이때 given 쓰면 안 돼. 해에 대한 어떤 관심을 집중하게 돼. 자, 잠깐만, 잠깐만. 죄책감이라는 것은 결국 우리가 타인에게 가해지는 어떤 행동이나 해를 끼친 거에 대해서 관심을 집중하게 되고 따라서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동사 inflict가 나오지. 주관적인 어떤 불편함을 행위자에게 부여하게 돼. 뭐를 통해서? Bear가 나오지. 아주 강력한. 자, 이거는 알지, 이거. 이거 어디에서 나온 단어? 이건 너희들이 여러 차례 했잖아. 최근에 고3들이 이건 몰라서 내가 충격을 먹었어.
안 보여요.
보여.
Avoid,
오, 잘해놨다.
escape. 자, 그럼 뭐가 떠올라야 돼?
Avert.
얘는 뭐가 떠올라야 돼? Evade가 떠올라야지. 얘는 뭐가 떠올라야 돼? Avoid, avert, escape, evade. 다 이게 뭐야? 피하다, 회피하다인데 여기 지금 여기에 aversive가 나왔지. 그치? 응? Aversive. 응? 한 번쯤 avoid, escape, avert, evade. 응? 이 네 개의 쌍을 잡아놓고 사실은 객관적으로 얘기하면 윤석열 아저씨도 이거 모를 거야. 아니야. 근데 고시를 9번이 아니야.
그럼 안 나오겠다.
고시를 9번이나 봤으니까 이 단어까지 쓸데없이 외웠을지도 몰라. 자, 어? 내가 단어를 못 외워서 틀린 건 떨어진 거야. 그러면서 음? 자, 봐봐. 그래서 아주 강력한 aversive valence가 보이지. 응? 선생님 이게 뭔지 모르겠어. 싫은 것을 피하는 부정적 유인가? 난해하지 않냐? 아주 강력한 부정적 유인가를 통해서 행위자에게 불편함을 가한대.
무슨 소리야?
이게 무슨 소리야?
유인가?
뭘까? 그죠?
개소리 같은데.
뭐라고 했는지 봐봐. 번역 좀 한번 보자.
아니, 부정적 유인가 적어놓은 거
응?
그럴 것 같은데?
응?
아, 나 어디까지 봤냐?
나?
봤냐?
그냥 직역했냐?
부정적 유인가라는 뜻 그런 단어가 안 나오는데.
좀
뭐라고 했어 그 부분?
너무 안 커.
죄책감이라는 것은 타인에게 어떤 상대방에 가해졌던 행동이나 어떤 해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이고 주관적으로 행위자에게 주관적으로 불편함을 제공.
적 유인가로 그냥 그대로 적어놨어.
부정적인 유인가. 그게 그죠.
부정적 유인가, 우리도 그냥 부정적 유인가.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사가 나오지. 그래서 행위자로 하여금 make up. 이때 make up이 뭐야? Make up for. 보완하다, 보충하다. Make up. 자, 보완하게끔 동기부여를 하는 거야. 이게 이제 죄책감이 돼야 되지. 어떤 방법을 통해서? Aiding, 도와주거나 그렇지 않다면 그 희생자에게 compensate, 보상하는 방법을 통해서. 잠깐만, 지금 방금 봤던 문장 굉장히 길어. 죄책감이라는 것은 일단 상대방에 가해진 행동이나 해에 대해서 어떤 우리가 주목하게끔 만들고 뭐를? 부정적 유인가, 아주 강력하게 부정적인 유인가를 통해서 행위자에게 주관적인 어떤 불편함을 가하고 그래서 행위자로 하여금 자, 보완하고 보상하게끔 어떤 동기부여를 한다는 거지. 어? 그치? 자, 그래서 이런 죄책감이 아까 첫 문장이 뭐였던 거야? 분노가 협력을 유발시킨다라고 했지. 거기서 이 글이 이렇게 이어지는지는 모르겠어. 죄책감이 갖고 있는 어떤 기능, 여기도 functioning이 자, 동명사를 명사화시켰지. 그러므로 죄책감이 갖고 있는 이 기능적 역할은 정확하게 tune, 이게 tune이야. 조정되고 조율되어지는 거야. 뭐에게? Identify. 자, identify는 두 가지 뜻이 떠올라야 돼.
확인하다, 동일시하다. 뭐라고 했어? 확인하다, 동일시하다.
확인하다 동시야.
자, 확인하고 reverse. Reverse는 거꾸로 돌리는 거야. 자, 여기도 돈 쓰인 거 보이지? 또 돈을 썼지.
네.
앞에 있는 직접 목적어가 누구니까? Damage니까. 그치? 협력적인 관계에 가해진 피해를 확인하고 그것을 되돌리도록 조율하게끔 만든다는 거지. 그런 의미에서 자, 뭐를 분노의 감정이, 근데 선생님은 이게 그래 논지가 분노가 왜 그러면 아, 분노가 왜 죄책감이랑 이어지고 죄책감 아니 죄책감이 협력을 유발할 수 있게끔 만드는 건 되는데 분노가 왜 죄책감이랑 이어지지? 그래 논리가
Anger가 분노가 아닌 거 아닐까요? 뭐 더 있지 않나?
아니 anger가 분노인데 그게 guilty랑 어떻게 이어지냐는 거야.
이게 뭔가 더 있나? Anger의 뜻에? <laughs>
에이, 그거는 아니야. 그건
Emotions such as anger인데 여기서 그냥 부정적인 감정을 다 받은 거 아니에요?
근데 일단 쌤, 제가 유인가를 찾아봤거든요.
어.
그게 심리 이론 이 그 단어여서 그냥 그대로 갖고 온 것 같아요.
어. 어.
그래서 얘는 심리 이론 그냥
그러니까 무슨 심리 이론인데?
상담 심리 이론이라는데 동기 유발 이론.
동기 유발?
블룸 씨의
그럼 부정적인 감정을 그러면은 유발한다는 건가?
부정적이니까 그러면 감정 이런 거 아니에요?
싫은 것을 피하게 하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유인가가 여기선 특정한 결과에 대한 정서적 방향성 이라는데 그게 부정적인 거니까 이렇게 한 건가?
야, 고민하지 말자. 자, 각하도 이해 못하셔. 자, 봐봐.
안 나와?
자, 아니, 내신은 나오지. 내신은 내지. 내신은 이게 어휘 레벨이 그러니까 지금 여태까지 봤던 것 중에 최고 레벨이야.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이 이 정도까지 어휘를 끌어올리라고 할 거야.
이런 거는 뭐로 나와요?
너희 학교는.
이걸 어휘 시험으로 낸다고요?
이 정도 레벨까지 어휘를 끌어올리게끔 방향을 잡으려면 어휘 문제를 낼 수 있지.
그러면은 암기.
그 사람도 잘 못 풀 것 같은데.
어, 지도 못 풀어. 어, 더구나 그런 논지가 나는 몰라. 아까 준서는 뭐?
그리고
Anger를 어떻게 guilt랑 이어?
그러니까 emotion such as anger에서
어.
화와 같은 부정적 감정들이 협력을 촉진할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부정적인 감정을 다 표현하는 게 아닌가.
아, anger가 그냥 하나의 예시고.
어.
아, 근데 그렇게는 너무 anger가 너무 세지 않나?
아, such as니까?
그런 것 같긴 한데 이거 아니면 좀.
좀만 보면 자, 일단 답은 고르자. 답, 답. 자, 답은 아까 근데 아까 우리 재영이가 얘기했잖아. 어. 답 고르는 강력한 요령을 얘기했지. 뭘 요령을 얘기했어? Guilt를 찾아라. 어. 그래서 guilt, 근데 guilt가 하나밖에 없어? 그건 아니잖아.
앞에 하나 더 있죠. Cooperation이 같이 있는 거는 3번밖에 없기 때문에.
아쭈, 이야, 그냥
멋있다.
멋있다. 자, 그러니까 선생님은 얘가 출제 가능성이 있다고 봐. 왜냐면 너희 학교 선생님들이 고3 올라갈 때 너희에게 이 정도 어휘력을 갖추라고 좀 부탁하고 싶어 할 수도 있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여태까지 중에 어휘는 제일 어렵지 않냐 얘가?
네.
그치? 응, 오케이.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